국내 반려동물 인구 1,500만 시대, 이제 명실상부 또 하나의 가족으로 자리 잡은 반려동물과의 행복한 동행을 안내합니다. 보다 나은 세상, 더 큰 가치를 꿈꾸는 아름다운 교육 현장. 반려동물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전국 유일 특성화고 경북 봉화의 한국펫고등학교입니다. 들을 반려동물들과 함께 행복하게 배우는 곳, 내실 있는 학교로 쑥쑥 성장하고 있습니다.
한국펫고등학교는 대한민국 최초의 펫고등학교로서 대한민국 펫교육의 중심 first pet이라는 비전으로 전국 최고의 반려동물 전문가를 양성하는 학교입니다. 최근 3년간 신입생 경쟁률이 2.8대 1로서 전국에서 가장 높은 경쟁률을 달성하였으며, 특별히 본교는 특성화고 혁신 지원 사업에서 2년 연속 우수학교로 선정되어 교육부 장관상을 수상하기도 하였습니다. 반려동물과 함께 꿈을 이루는 행복한 학교가 되도록 전 교직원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학교는 한국펫고등학교. 우리는 반려동물과 함께 꿈을 키워갑니다.
동물을 사랑하는 마음과 아이들의 소중한 꿈이 정말 사랑스러웠던 한국펫고등학교. 사람과 동물이 행복하게 사는 아이들이 꿈꾸는 아름다운 세상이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소중한 꿈 응원합니다.